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북한 군인들의 서요 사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종종 북한에서 군인들의 서요 사태가 있었지만 이렇게 큰 집단이 무장을 탈취해서 총격전까지 벌인 사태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있을 때도 황해제철소에 집단 배치된 인민군 군인들이 자기 동료가 안전부 안전원들에게 얻어맞고 구타를 당했을 때 집단으로 달려들어서 황해제철소 주재 안전부를 상대로 불을 지르고 대규모로 서열을 일으킨 사태는 있었지만 이렇게 김정은의 지시에 의해서 협동농장이나 탄광으로 배치받았다고 해서 집단으로 서열을 일으키는 적은 없다는 것입니다. 역시 90년대 초반에 태어난, 즉 장마당 세대라고 할 수 있는 이 젊은 사람들의 생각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참지 않고 짓밟히지 않겠다는 의도가 다분히 내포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게 김정은은 제대군인들을 대거 탄광이나 농촌으로 보내서 전기 생산에 필요한 석탄을 생산하고 그리고 쌀을 생산하기 위한 협동농자들의 대거 파견하여 경제를 회복하고 먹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북한이 먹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그리고 에너지난을 해결하지 못하면 파국적인 상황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이 북한에서는 소식입니다. 이렇게 일반 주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최악의 상황에 달했는데 이제는 외국인들까지, 즉 북한에 주재하고 있는 외국 공관 관원들까지 상당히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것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로부터 이런 정보들이 우리 언론에 공개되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의 사탕 과자는 물론이고 설탕을 비롯한 기초적인 식료품마저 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너무나도 올랐기 때문에 참 살기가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것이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가 직접 이야기한 것입니다. 저희 소식통에서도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든지, 그리고 외화 상점에서도 물건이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직접 물건을 구매하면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온 것 여러분들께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평양 주재 외국 공관 외교관들이 다니는 외화 상점에서 물건을 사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익지도 않은 새파랗게 설익은 바나나를 북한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마 통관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저렇게 새파란 채로 들어온다면 약 10일에서 20일이면 노랗게 그나마 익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새파랗다는 것은 배에 싣고 오는 과정에 얼마 걸리지 않았고 또 통관도 빨리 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그런데 이 바나나 한 송이를 곽에 포장해서 팔고 있는데 약 한 1kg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 한 송이에 북한 돈 4,400원입니다.
여러분, 북한 노동자들의 봉급이 3,000원이라는 것은 이미 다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외화상점에서도 이 바나나를 사기 위해서는 외화를 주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작년부터는 이미 북한에서는 김정은의 지시에 의해서 북한 돈을 사용하라는 지시가 떨어졌고, 그것은 외화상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외화상점에서 한 외국인이 달러를 가지고 북한 돈을 바꾸는 걸 한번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 돈을 바꿔가지고 외화상점에서 물건을 살 수가 있습니다. 외화를 직접 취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유층들이 가지고 있는 외화를 모두 국가가 빨아들이기 위해서, 즉 국가가 흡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외화상점뿐만 아니라 장마당 모든 북한 유통업체에서는 달러나 위안화, 즉 외화를 사용하지 못하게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도 외국인 전용 외화상점에서도 물건을 사기 위해서는 달러를 아니면 루블화나 중국 위안화를 북한 돈으로 바꿔가지고 구매가 가능한 것입니다. 바나나 한 송이에 일반 노동자들의 약 한 달 반 봉급의치가 바로 바나나 한 송이 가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문제는 외화를 바꾼 그 북한 돈을 가지고 외화상점에서 콩기름이나 설탕이나 사탕, 과자를 비롯한 이런 식료품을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 동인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지금 북한이 외국인들도 살기 힘들어진 도시로 변화했을 뿐만 아니라 평양, 즉 북한의 심장이라고 하는 이 평양시에마저도 외국인들이 살기가 점점 힘들어져 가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 영국, 독일을 비롯한 이미 대사관들은 다 철수한 지가 오래전 일입니다. 벌써 작년 초에 다 철수를 했고, 북한의 마지막 외국인으로서 철수했던 사람들이 바로 유엔 국제기구의 WHO 성원들이었습니다. 더 이상 할 일도 없거니와 살기 힘들어졌기 때문에, 또 코로나 방역 때문에 꼼짝달싹 못하고 갇혀있다시피 하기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어 철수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떠나면서 우리가 유엔 국제기구의 마지막 외국인들이라는 것을 직접 발표하는 영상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북한의 외국 공관들도 이제는 통통 비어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남아있다는 것은 러시아 대사관과 중국 대사관, 그리고 아프리카와 동남아 몇 개 나라 대사관들만 아직 떠나지 못하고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머물러 있으면서도 극히 활동이 제한되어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19로 말미암아 북한에서는 엄격하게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또 외국인들은 장마당이나 북한 사람들을 함부로 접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식량이나 생필품을 구할 수 없는 것은 아닌지도 모르겠습니다. 오직 외국 외교관들을 위한 외화상점 외에는 갈 수가 없는 그들은 외화상점에 설탕이나 콩기름이나 기본적인 이 식품과 그리고 초보적인 생활에 필요한 의류, 성례외화 같은 것들도 그 외국 공관을 상대로 하는 외화상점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데 거기에도 이미 다 동이 나버렸다는 것입니다. 외국인도 살기 힘들어진 도시 평양. 이것이 북한이 말하는 조선의 심장이라고 하는 평양의 오늘의 현실인 것입니다. 극도로 악화된 북한의 경제, 외국인들마저 살기 힘들어진 북한에서 북한 주민들은 과연 어떻게 살아갈까요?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후원과 지원과 격려에 힘입어 좋은 방송을 할 수 있는 것 감사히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하고 시청할 수 있도록 전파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